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언약을 주시고 우리의 행사들 가운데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세상에는 전쟁과 천재지변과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으며 그 가운데 사는 우리는 연약하고 세상을 이기기에는 지혜도 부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항상 끝내 선을 이루도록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더욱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였지만 세상의 유혹과 우리의 욕심에 이끌려 세상의 법칙대로 살아간 점을 고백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의 소망을 세상에 두고 복음도 잊고 살아온 점, 진정한 이웃이 되어주지 못한 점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 안에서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모르는 대통령이 미신과 적그리스도에 빠지고 술에 빠져 행여 나라를 혼란에 빠지지 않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구하고 따르게 하시고 헛된 세상과 그들만의 이기주의에 빠진 국민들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기 기도합니다. 분당평강교회 성도들 가운데 복음만이 살아있게 우리의 믿음을 굳게 잡아주시기 간구하오니 믿음이 연약한 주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지체로서 모이기 싫어하여 하나님의 전을 떠나는 일이 없도록 모두에게 주에 대한 사랑을 실천하는 마음을 더욱 지켜주시고 떠난 지체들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돌아오게 해주시기 기도합니다.
주님.
분당평강교회가 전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몸이 연약한 주의 자녀들, 가정의 일로 어려운 주의 자녀들, 회사와 직장과 학교 또는 어디에서든지 우리는 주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기로 약속하신 주께 간구하오니 우리의 문제를 주께서 다 해결해 주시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의 가정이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모일 때마다 주의 주신 은혜를 간증하고 기쁨으로 찬양하는 분당평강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 간구합니다.
아멘.
목사와 장로와 권사와 집사로서 맡은 직분과 교회 교사와 안내하는 것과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자들을 기억하사 그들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시기 기도합니다.
멀리 가서 주의 복음과 사랑을 나누는 분들이 세상의 어려움으로 인하여 직분을 감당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그들의 처지와 행사를 견고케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께 예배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만이 전파되기 원하며 졸거나 믿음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결실치 못하는 자녀들이 없도록 우리 모두의 심령을 깨우쳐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